아, 얼굴결에 여기까지 왔네요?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아니, 불꽃조차. 그거 아세요? 사랑제일교의 교인분들이 코로나 확진 걸린 거 아시죠? 그러세요? 예, 예. 마스크, 마스크만 잘아라 잘하는... 코로나 한 것은 나 마스크 안 해. 예. 내가 싫어. 내가 제대로 안 해도 안 걸리니까 고르, 코로나는 이 야외에서 없어. 아, 어, 그 선생님은 야외에 안돼. 계시면은 코로나는 걸릴 위험이 없다라고 그렇죠. 생각하잖아. 어, 다 야. 걸리게. 예, 여기... 네, <놀라라> 차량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놀라라> 네. 네, 이분들 굉장히 과격하고 폭력적이에요 자, 이런 장면은 처음 봤습니다. 아 지금 지금 차량 흔들리는 거. 야, 소문들하고 비에 비에 우상 이고 비에 우이나 가서 찍고 이런 거 하지 마. 아, 예, 저는 우상 준비 안 합니다. 예, 여기서 이거랑 또이나 가서 찍어. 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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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지 마. 그래 어 아... 와? 저희 진짜로서 옷수있어야아니우아니가 오시는 날야 왜? w 시 알죠? 어 어. 어저저 때렸어요? 아니 아니 l 아, 지마 a 아, 지마 아, 빨리. I a 고 I am. I am. I am. I am. I am. I 야 m I am. I a 진 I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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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나 m I am. I a 어 I am. I am. I am. I am. I a 어 I am. I 어. 어. 예 뒤통수 맞았어요 어, 취재를 할 수가 없죠 아유 앞에 또 상황이 벌어졌는데 잠시만요 아... 한상차려 오셨네 어 선생님 아... 어디서 오셨어요 멀리서 오신 것 같은데 어먹어 아니. 뭐. 아, 아니 같이 움직여야 논이 그냥 혼자 가이라 그러면 거기서 경찰서가 대처하고 있는데 뭐야돼 경찰서 밀어가지고 사촌에게 이어 어떻게 했어? 네, 이렇게 같이 모여서 먹지 말라 그랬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아, 멀리서 오셨나봐요. 네. 아, 그러니까 큰일났습니다. 큰일났어. 어머니 마스크도 안 쓰고 있고요. 네. 옆에 분도 마스크 이렇게 그냥 뒤에 걸치 걸치고만 있고요. 뭐 먹는이라고 이렇게 마스크 뒤에 걸리고만 있고요. 네. 이좀 보여드릴게요. 당신 나가. 네. 나가. 자빠지 당신. 네. 나가. 성장 나가! 예, 네, 애국 청년입니다, 애국 청년. 범해하지 아, 마세요. 아, 좋아! 나가! 응? 좋아요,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